안녕하십니까. LG그리터스 1기로서 곤지암 리조트에서 학예 실습을 하게 된 한국관광대학교 천예림입니다. 가장 먼저 LG 그리터스에 지원하게 된 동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곤지암 리조트에서 학예 실습을 하기 전부터 계절직으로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대학교를 재학하며 서비스 전공으로 공부를 하던 중 직접 현장에서 고객 서비스를 경험해보고 싶다는 마음에 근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재학 중인 대학교에 제가 근무하는 곤지암 리조트의 좋은 근무 환경을 알리고 싶어 매 학기 성과 발표회가 진행될 때마다 곤지암 리조트에 대한 발표를 도맡아 해왔습니다. 이러한 경험이 이어져 실습생으로서 근무한다면 더욱 다양한 것을 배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 LG 그리터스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LG 그리터스 1기에 합격하여 현장에서 근무를 하기 전 이틀간 위생과 안전, 그리고 서비스 스탠다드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틀간 교육에 힘써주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서비스와 안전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을 받으며 서비스 인재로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 첫 번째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육을 받으며 LG 그리터스 간의 팀을 이루어 곤지암 리조트 투어를 하며 친목 도모도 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뿐만 아니라 추억 또한 쌓을 수 있었기에 더욱 좋았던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두 번째로 숙식이 제공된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곤지암 리조트 근무자에게는 먼 지역에서 왔더라도 보다 편하게 출퇴근을 할 수 있는 기숙사가 제공됩니다. 출퇴근이 편할 뿐만 아니라 세탁실, 휴게실, 헬스장 등 편의시설이 모두 쾌적한 환경으로 갖추어져 있던 것이 좋았습니다. 또한 조식, 중식, 석식 모두 제공되며 맛있는 메뉴로 더욱 힘내서 근무할 수 있었습니다. 유니폼을 제공받기 때문에 유니폼을 입고 이미지 메이킹 교육 때 배웠던 것들을 토대로 단정한 모습을 하고 출근합니다.
저는 카페테리아라는 부서의 식음 서비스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카페테리아 식음팀에서는 예약 테이블 세팅과 음료 제조, 고객 응대, 업장 위생관리 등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각종 음주류와 디저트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포레스트릿에서 근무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오픈 전 업장 청결 유지를 위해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위생을 위해 모자와 앞치마, 장갑을 착용합니다. 각종 커피와 에이드를 제조하여 판매하는 것은 음료 서비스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저녁이 되면 포레스트릿 앞에서 버스킹을 합니다. 저는 버스킹이 진행되는 동안 더욱 재미있게 버스킹을 즐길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칵테일을 제조하여 판매합니다. 칵테일 이외에도 생맥주와 빙수 등 디저트류도 제조하여 판매합니다. 마감이 끝난 뒤 시계탑 광장을 지나 퇴근합니다. 많은 장점이 있고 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곤지암 리조트에서 LG그리터스 2기로 근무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